아니 저런 거는 좀 구경해야지. 옆 동네 난리 났다는데, 옆 동네 불났다는데, 아니 몇- 얼마 전에 사고를 쳤는데 또 사고를 쳤다고? 이 새끼들 제정신인가? 한번 구경 가야지. 자, 어디 봅시다. 사건 발단 요약. 자문단 간담회 열리기 전 A 유저가 리부트 채널에서 마도서라는 아이템을 먹튀한 것으로 유명했었음. 자문단 간담회 후 간담회 당시 자문단 B 유저는 A 유저의 닉네임을 가리지 않고 먹튀하는 움짤을 인용함. A 유저는 또다시 조리돌림 당했고 그에 화가 나서 경찰서에 진정서 제출. 그러자 자문단 B 유저는 A 유저에게 합의 요청함. 그런데 합의 과정에서 자문단 B 유저가 곧 넥슨한테 돈을 받는다고 발언함. 어? A 유저는 그게 무슨 소리냐며 알아보니 넥슨이 자문단인 유저들 대상으로 오십만 원씩 넥슨 캐시를 지급하는 걸 알게 됨. 이어서 다른 자문단 C 유저는 오십만 원 넥슨 캐시 받은 것들을 현금화하고 있던 사실까지 밝혀짐. 뭐야 이게? 말이 돼? 메이플 현재 난리난 사건 요약. 지난번 확률 조작 사건 당시 유저 자문단을 구성함. 유저 자문단은 소통의 시작, 변화와도 같은 상징이었음. 하지만 최근에 자문단 일원이 실언을 함. 자, 자문단 활동비로서 넥슨이 오십만 캐시를 매달 지급을 해줬대. <clears throat> 지금 통화에서는 매달이었죠. 투명한 운영과 소통을 약속했지만 자문단에게 뒷돈을 챙겨줬고 그러한 사실을 비밀리에 유지해온 것임. <laughs> 자문단이었던 비제이들도 뒷돈 받은 사실을 꽁꽁 숨긴 채 비제이도 받았다고? 자문단이었던 비제이들도 뒷돈 받은 사실을 꽁꽁 숨긴 채 메이플은 앞으로 바뀔 것이다. 난 그걸 믿어보기로 했다며 여론을 형성해오기 바빴음. 결국 자문단 활동비라는 명목의 뒷돈 거래는 일종의 스폰서 관계나 다름없던 거고 비제이들도 시청자들을 속이고 의도대로 따라준 게 됨. 직작을 전혀 안 하던 스트리머지만 오십만 캐시가 있는 모습, 오십만 캐시를 현금화, 현금화하는 사람 모습. 자, 월 오십만 원 자문단 활동비 알고 계셨나요? 과거 인벤의 마도서 먹튀범으로 박제된 이력이 있는 유저입니다. 해당 사건 이후 당시 발생한 내용이 움짤이 사월 십일일 진행된 메이플 스토리 간담회 진행 과정에서 닉네임조차 가리지 않은 상태로 여과 없이 사용되었고, 이건 기분 나쁠만 해 솔직히. 사건을 아는 주변 지인들에게 많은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조롱을 받으며 이 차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간담회 당시 지인을 통해 사전에 사용 동의를 구하지 않은 움짤 사용에 대해 한 불쾌함을 드러냈고, 주필이 본인이 간담회 준비 단톡방에서 저분한테 따로 사과드려야겠네요 라고 상황을 인지했으나 그 어떤 연락조차 저는 받지 못했습니다. 또한 간담회 과정에서 일부 발언에 큰 불쾌감과 모욕감을 느끼고 해당 유저 주퓨리를 동대문 경찰서에 진정서를 넣게 되었습니다. 약 이 주 전 동대문 경찰서로부터 수사를 진행 중이라는 연락을 받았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 월요일 이십 시 오 분 동대문 경찰서를 통해 주퓨리가, 주퓨리가 합의 의사를 밝혔고 연결을 원한다며 연락이 왔습니다. 상황을 인지하고 연락까지 하겠다 해놓고 일절 연락이 없었던 주퓨리의 생각이 궁금했고 접수한 서해 담당자를 통해 연락처를 전달해달라고 해 직접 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연락이 닿은 주퓨리와 합의 과정 중 합의 금액에 대한 의견 차이가 있었고 선처를 부탁하였습니다. 그러나 피고소인의 사정을 봐주는 것은 맞지 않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비교적 최근 해당 유저가 로얄을 까는 이력을 본 기억이 있어서 얼마 전에 로얄 까지 않았냐라고 로얄을 깔 돈은 있고 합의할 돈은 없냐는 의도로 질문을 던졌습니다. 자, 그에 대한 대답으로 주퓨리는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자문단 하면서 캐시를 활동비로 받는 게 있다라고. 받는 게 있다. 과거에도 받았었고 지금도 받고 있고 미래에도 받을 거다. 내가 자문단 활동을 하는 동안은 이라고 보이네요. 자, 캐시를 얼마 받았냐는 질문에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지급받는다. 봐봐. 이거 한 번 받고 끝낸 게 아니잖아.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지급받는다라고 했잖아요. 원하시면 이라며 합의금에 자문단 활동비로 지급받은 넥슨 캐시를 지급할 의사를 표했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몇 가지 의문이 좀 들어요. 자, 첫 번째, 주퓨리 이 분은 됐어요. 왜냐면 분명히 저거는 비밀 유지 계약서를 작성을 했을 거란 말이야. 저걸 뒤로 줬다는 거는 말 그대로 그거예요. 좋게 포장해가지고 쉬쉬해가면서, 그러니까 로비한 거예요. 게임사에서는 그 자문단 인원들한테 로비를 했으니까 뒤로 준 거야. 아니, 떳떳했으면은 앞, 앞으로 주지. 차라리 공표를 했으면은 졸라 떳떳하고 넥슨 이미지가 좋아졌을걸? 오히려? 만약에 아 우리가 못하고 아 우리가 잘못하는 거를 지적해 주시는 거에 대해 감사를 표하겠습니다 라고 했으면은 안 그랬겠지. 저거 배상 분명히 계약서에는 배상으로 분명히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왜? 이거를 떳떳하게 공표하고 받았으면 모를까 뒤로 조용히 몰래 받았다. 그러면은 저거에 대해서 뭐 열 배면 열 배, 스무 배면 스무 배, 서른 배면 서른 배. 그리고 또 추가 이미지, 예를 들어 회사 기업 가치가 떨어질 만한 심각한 타격이 가해졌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 또 보상을 해, 할 수밖에, 배상을 할 수밖에 없게끔 계약서가 작성이 된단 말이죠. 제가 봤던 비밀 유지 계약서는 그래요. 자, 다음 본인의 어려운 사정을 피력하며 현금과 넥슨 캐시를 병행하여 받아달라는 주퓨리의 사정에 맞춰주기로 하고 승낙했으나 통화를 끊은 후 카톡으로 본인이 했던 말을 번복하며 넥슨 캐시 지급은 어려울 것 같다. 합의 대상으로 부적절한 것 같아 없던 걸로 하겠다. 현금까지 합의 가능하다. 며 협상을 시도했고 피고소인이 취할 태도는 아닌 것 같아 거절했습니다. 자, 자문단은 게임의 얼굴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사과할 의사를 표하면서 실질적으로는 협상을 요구하는 사람이 자문단을 맡는 것이 맞습니까? 이와 별개로 넥슨 측에서 소통을 약속했으나 유저와의 소통 없이 자문단에게 넥슨 캐시를 지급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주퓨리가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라며 언급한 부분은 자문단끼리 넥슨 캐시를 지급 넥슨 캐시 지급 사실을 숨긴 겁니까? 혹은 넥슨 측에서 지급 사실을 숨긴 겁니까? 자, 오늘 알게 된 자문단 활동비 넥슨 캐시 오십만 원은 빙산의 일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모르는 자문단의 혜택이 있을지 누가 알겠습니까? 어느 측이든 자문단, 넥슨 두 집단 모두 활동비의 존재 유무를 고지하지 않았다는 점에선 공신력을 잃었다고 생각합니다. 야, 이분 말 잘하는데 왜 먹, 먹자 하면서 다녔냐. 자, 세 줄 요약. 자문단, 유저한테 공개되지 않은 활동비 넥슨 캐시 오십만 원씩 받고 있습니다. 이게 매달이랬어요. 적은 돈이 아니에요. 고소당하자 그 활동비로 지급받은 넥슨 캐시 합의금으로 지급하려 함. 통화 끊은 후 태도 돌변. 자, 뭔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마도서 먹튀범이 이러는 건 상당히 웃기네. 자문단이 뭘 처한다고 월 오십씩 캐시를 쳐받아. 저거 개뻥일 듯. 하는 것도 없는데 돈 쳐받으면 여성가족부랑 다를 게 뭐임. 짤에 자문단 활동비 얘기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자, 일단 내가 저거를 딱 보아하니 재밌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매달 오십만 원 상당의 넥슨 캐시는 과연 몇 명이나 받아왔을까? 예를 들어 자문단 활동비 명목 하에 자문단에게만 지급이 되었냐? 아니면 어떠한 사고라던가 문제점에 대해서 입습닷을 시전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인원들에게 지급이 되었었냐, 이거거든. 왜?
전례라는 게 남으면은 보상이라는 개념이 확대돼 버립니다. 그래서 얘네가 진짜 자문단 활동비라는 명목하에 자문단에게만 지급이 되었었냐, 아니면 여태까지 문, 넥슨의 문제점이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익습, 입을 쓱 닫게끔 만들라고 얼마나 많은 인원들에게 지급이 되었었냐, 난 요게 궁금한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몇 명이나 받았는지 몰라. 이거는 앞돈이 아니야. 이제는 이건 앞돈이라는 개념이 아니거든. 뒷돈이거든. 뒷돈은 누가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몰라요. 물음표야. 이건 몰라. 금액적인 부분도 그렇고 인원에 대해서도 모르거든. 근데 요번에 오십만 원을 받았다는 게 오픈이 되면서 얘네가 여태까지 얼마나 지급을 줬, 그, 그, 그거지. 지금 고기복님 말씀하신 거야. 내막이 궁금해져. 왜? 한 번 주는 게 어렵지 한 번 주고 나면 계속 줄 수가 있거든. 두 번째, 버섯 이야기에서 발표한 자문단의 역할은 실제로 이행되고 있었, 있었는가? 이에 합당한 오십만 넥슨 캐시를 정당한 대가로서 지불해주고 있었는가? 이것도 궁금해요, 저는. 아까 형님들이 얘기한 것처럼 자문단의 역할, 자문단이 뭘 했는데 아무도 몰랐다, 막 이런 이야기. 월 오십으로 사람들이 쓰레기가 되고 기업 이미지가 역대급 거의 폐기물이 되는 수준인데 아무도 해명 안 하고 조용하다, 싸하다. 이거, 이건데 지금 나는? 아니, 나는 뭐 메이플은 몰라요. 메이플은 모르는데 여태까지 관심이 없었지만 앞으로도 관심이 없을 예정이고, 조금이나마 관심이 있었던 거는 메이플에서 건너온 스트리머분들 방송 재밌게 하는 거 제가 로아 방송 보고 있거든요. 근데 잘 나오신 것 같네요.